풀라고 원풀해야지. 어디 갔대? 점서?
저 여기 있는데요.
아 그래? 이 새끼 참 갑자기 여기 있었는데 둘이 아, 동현이만 있고 안 보이는겨.
야.
이것도 무겁나?
아, 너무 가벼운데?
이것도 너무 무거운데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게 추가해.
오, 어서 와 승빈아. 우리 승빈이 학교생활 고생 많지?
아니, 전남고 너무.
와, 무겁다.
어디 전화 온다 또. 아 전화 와, 전화. 아이 전화 와.
동현아, 너야.
동현아 내가 동현이 아프다고 거짓말 치고 안 갈라 그러잖아 지금.
아, 진짜 아파요.
뭘 아파. 아픈데 운동하는 거 처음 봤어 나.
아, 제 수업 시간에 어떻게 났어요, 지금?
<laughs> 수학 선생님 오라 그러잖아.
저 수학 한번 갈게요.
근데 가, 근데 수학.
아, 진짜 너무 아파요.
뭘 아파, 놀도 마. 지금도 너 봤지 방금 논 거. 그잖아. 막 아프다고 구락가잖아. 수학 하면 안 하려고.
아, 구경하고 싶어요. 선생님 하는 거.
어?
선생님 하는 거 한번 보고 싶어요.
아 그래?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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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추가하시나요?
계속 줘야지. 계속. 학교 다니면 어때?
에?
중학교 더 낫지?
아니요?
뭘, 고등학교 더 좋냐?
네.
올 우리 승빈이 속 들었는데.
아니, 고등학교 아닌 애들이 너무 아닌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어? 아는 애들?
네.
불악간디 통했냐?
네?
불악간디 통했어.
아, 진짜 아파요.
아니요, 너 유튜브 나 아프면 안 보여. 다 알아보러 수학 선생님 보면.
아, 저 오늘 체육관도 쉴 거예요. 아파서 진짜.
19분 뒤에 가요. 우와.
근데 형 선배 몰라? 모르지.
네.
지금 고등학교 다닌 형이야.
저 이번 연도에 왔는데.
그래?
저 1학년.
아니, 선생님, 저 이번 연도에 <laughs> 졸업했는데요.
이게
저 1학년.
2학년들이 저 알죠?
얘들 모르잖아. 모르지?
에?
얘들은 너 모르지.
연도도 그런데.
2학년들하고 3학년들만 저를 알아요.
그렇지?
네. 1학년들은 몰라요.
얘는 준서고 얘는 동영이다. 첨단 엘시타워 주변에서 보면 애들 커버 쳐줘라.
네.
네? 저희들 안 놀아요.
알았지? 어?
저희들 안 놀아요.
그 무슨 놀아?
저 그냥 안 놀아요.
그게 안 놀아?
저 체육관에 있어요, 맨날.
와, 나
대부분 파란 산홀에서 노는데.
나 안 놀아.
파란 너 요즘 안 노냐?
나 안 논 지 개오래됐는데 한 5개월 됐어.
응. 근데 이게 5kg처럼 안 생겼는데 이게 어디 가서 5kg지?
아,
아, 무게는 5kg네.
그러네. 준서야, 바꿔가면서 하자.
뭘 바꿔 그래서.
뭘 바꿔가?
내가 이거 띄워줄걸.
주세요.
아, 이경원은 왔어요?
경원이 두 번이나 왔다 갔어. 왜?
아니, 아니, 저는 스승의 날 못 와서 여기 온 건데요.
세 번인가? 진짜야.
네, 아니 저 스승의 날 때 여행 가요.
어디로?
네?
어디로 가?
아,
야, 너 코피 난다는 놈이 힘들어서 코피 난다는 놈이 운동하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.
아, 30분만 하는데 괜찮아.
쉬어, 쉬어, 쉬어.
준서야, 너 차례.
저 서울 가요, 서울.
너 차례.
아, 서울 가?
네.
아, 친척들 보러 가냐?
아니요?
그만.
그냥 여행.
무겁나?
그냥 놀러 가?
아니, 올려.
네.
올려. 올려.
여자친구 만나러 간 게 아니야?
끝까지.
아니, 아니 헤어졌는데요.
이렇게 한다고?
아, 진짜?
무거운데?
이게 무거운
이거 몇 킬로지?
막 그 정도까지 무기는 아닌데.
그 정도까지 돼?
가벼운 몸이야? 이거 들어.
저거 알아. 저건 알아.
이거 들 수 있어, 이거?
이건 들 수 있어.
그래? 여자친구는 잘 들면서. 올려가지고 이렇게 딱 잡고
이렇게 잡는 건가?
아니 제주도 그걸 할까요?
올려.
여기까지, 어디까지 올려야 돼?
전남공고 오면은 피곤해진다는 거예요.
올려 팔꿈치 딱 붙여.
어디까지 올려야 돼?
모르지.
여기까지 올리고 천천히 내려.
어.
천천히, 천천히.
얘들 모를 거야.
더 천천히, 더 천천히.
피곤하다.
더 천천히, 더, 더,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더 천천히, 더 천천히.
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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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어, 그 정도?
팔꿈치 붙이.
아, 대신 매점이 있어서 맨날 거기서 놀아요.
그러시.
아, 운동하면 계속 자연스럽게 굽혀져. 4시간, 한 10분 동안.
어디 음식이에요?
어이.
아, 쌤 그리고 자퇴를 할 수 있어요.
어?
드디어 자퇴를 할 수 있어요.
야, 이씨, 고등학교, 씨. 끝까지 공부를 해야지, 씨. 자퇴하면 안 돼.
마음대로 자퇴를 할 수 있어요.
그러지. 그건 의무교육이 아니니까.
왜 이러지?
운동하지 말어.
네?
운동 좀 많이 해서 그래.
아니, 안 그랬는데 막 이거만 하면 막 굽혀져요, 자연스럽게.
몸이 피곤해서 그래. 쉬어야 돼.
아니, 그게 더 일찍 자. 잠을 많이 자야 돼.
잠은 새벽 3시에 자야 되는데.
야이씨.
그래서 새벽 2시까지 놀고 새벽 3시에 자요.
그게 사람이냐? 정상 아니야, 그거 씨.
전 방학 땐 잠 안 잤어요.
야이씨, 그게 키가 안 크지 씨.
아니 저는 많이 줄었어요. 저 새벽 5시까지 놀다가 이제는 새벽 2시에 노는데요.
저 많이 줄었어요. 저 원래 학교 시간 4시에 자는데 이제 12시에 자요. 커야 돼요.
선생님, 저 몇 킬로예요, 선생님? 더 하신다고요? 이거 잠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저거?
뭘 장가?
저거.
아 맞다.
안 장가도 돼.
선생님, 저 자격증을 정했어요.
어?
그 건설.
뭐해?
제발. 나 못한다고요. 아, 진심 못한다고, 이거.
90도만 올려. 여기까지만 해.
그것도 못할 것 같은데.
버티지 말고 그냥 팔꿈치만 붙이고. 너무 아픈데 이거?
자,
아니 팔굽혀펴기 하든가.
의림이는 몇 번이 나왔어요?
어?
의림이는 몇 번이 나왔어요?
이거 갖고 피자 먹고 갔는데?
저희는요?
아, 니는 아직 견습생이라니까, 아가. 아가, 정식이 아니라고.
네.
정식 되려면 멀었다고. 이제 온지 한 번, 두 번밖에 안 와갖고, 뭔 운동도 안 하면서.
준서야. 팔굽혀펴기 시작. 아니 팔굽혀펴기 해.
아니 거기는 선도 세 번이면.
인생 얼마나 잘 산가 지켜봐봐. 얼마나 잘 산가 지켜보라고.
우리
이쁜 동현이, 양념 먹고 싶어?
네? 아이 괜찮습니다.
네.
아니, 준서는 먹고 싶다니 너는 먹기 싫으면.
아이 저 먹고 싶어요.
진짜?
네.
빨리 하나 꺼내서 먹어.
아, 선생님 이거 잘 떼는 법 없어요?
뭐?
이거요.
밑에서 껍데기를 살짝 들어 올리면서 들어야지.
뭘 빼?
약간 쉽게 빼는 거 그냥 가끔 돌리다 보면 빼지던데.
아니, 안 빼져. 밑바닥을 잡고 꼭지를 들어 올려.
어, 됐다.
머리 조심.
막 이렇게 하다 이렇게 하면 가끔씩 터지던데.
아니요, 여기를 잡고 여기를 살짝 들어 올리면 금방 떨어져.
아, 그래요?
아, 여기 바뀌었지 않았어요, 이 자리?
아, 이건도 선생님하고 계셔.
아, <laughs> 이건도 쌤은 바뀌었어요?
건도 선생님이 거기야?
아, 이건도 쌤 퇴근하셨어요?
어.
와.
뭐야?
와.
무거워요.
저를 어떻게 들어요?
우와.
들어보고 싶어?
아니요? 저 들면 죽을 것 같아.
물 주고 이거 다 꽂아도 이것이 자세가 불안해서 그러지. 왜? 요거 윗가슴 운동이라 요거 끝나면 또 옆가슴 운동 해야 돼.
선생님이요?
그럼.
순서야 돌아가면서 하나 해.
그렇지. 돌아가면서 해야지. 해봐. 푸시업.
무릎 대고 해야 돼?
또 해.
무릎 뜨고야 기본이지.
너 땀이야. 혹시 땀은 아니지?
기초반.
아니야. 아니 그렇게 하지 마요.
아, 담임쌤이요?
여기 담임선생님 누구냐? 어,
누워.
아, 이름이 진짜.
모르지? 일제.
아, 그리고 전 금연이랑 금술했습니다.
딱 붙여서 해.
진짜?
네.
오케이. 금연하고 금주.
이렇게? 어.
네.
그냥 처음부터 붙여.
야, 벌써부터 그거 하면 쓰겠냐?
아, 저 진짜 할아버지 될 때까지 안 할 거예요.
이렇게? 어.
못 봤지.
준수 봐봐. 내가 가르쳐줄게. 이게 잡는 방법이 봐봐.
네.
두 가지요. 요거 지금 줄이 안 맞았어. 줄 맞추고 옆으로 됐지. 그럼 요 무릎을 지금 됐지. 그럼 이렇게 내려가야 돼.
네.
그대로 봐. 팔꿈치 붙여야 되겠다. 그 다음 쭉 밀어 이렇게. 밑에 끝까지 밀어. 쭉 들어갔다가 끝까지 밀고. 이제 이거 자주 되면 이렇게 되지. 진짜 이렇게 쭉 밀어 이렇게. 손을 쭉 줘.
저희 집에도 이거 있는데 이걸로 하면 더 힘들던데요.
뭐?
이걸로 하면 더 힘들던데.
그럼 이걸로 하던가.
아니요.
이게 더 편해, 잡기.
아, 1학년 때 그래도
끝까지 밀어. 그 등이 쫙 펴지게. 너무 내려갔어 지금.
이렇게 하면.
팔이 90도 되게 내려가봐. 내려가. 가봐 가봐 가봐. 여기까지.
아.
다시 내려가봐. 여기까지. 그리고 이 팔꿈치 밖으로 나가지 말고 다시 안으로 돌려줘 다. 자, 밑으로 내려가봐. 그렇지. 이것도 붙여야지. 몸쪽에.
아.
몸쪽에 붙여야 돼. 그러면 어깨 아파.
그니까요.
이 어깨 운동에서 방금은 가슴 운동 해야 된대.
배밀기 하자.
뭐?
배밀기.
뭐라고? 배민시키죠.
아니 배밀기.
아, 1학년 때 순수해졌네.
소년원에 있는 제 친구가 그게 목격했다는데요?
그래?
응.
친구? 친구가 소년원에 있어요?
<laughs> 이세요.
아니, 쟤들은 제 과거 몰라요?
모르지, 조용히 해. 이 가오충 새끼야.
네?
<laughs> 일대 가오충.
뭐? 뭐?
아 진짜.
공부 열심히 할 거야.
맞아요. 열심히 해야 돼.
운동도 열심히 하고. 니하고 차원이 달라, 승빈아.
아, 저 1학년 때 공부했어요, 저도.
진짜?
네. 2학년 때 가서는 안 했지. 야, 학교
민서야. 아, 무릎이 아픈데?
그러니까 무릎 아파.
무릎 아파?
네.
그러면 돼, 무릎에. 무릎 된 거 있잖아. 요거. 요거 무릎 된 거, 이게.
아, 개 아파. 아.
이게 무릎 된 거라고.
이름이 무릎 된 거예요?
무릎 대기야, 그거.
이름 무릎 된 거.
<laughs> 무릎 대게.
무릎 된 거.
나 뭔가 이상한데?
이걸 지금 원래 빼놨어야 내가 여기다 다 끼고 한디.
아, 제가 떼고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.
그래?
운동 째고 여기 왔어.
운동해, 운동. 뭐 해병대 푸시업 한다고 했는데 이거 깨구락지 그거 아니여.
아, 개 아파.
아니, 저 그래
뭐 이상해. 거기 자세가 이상해.
선생님, 저 그래 운동했 지금 방학부터 쭉쭉 하고 있어요.
그래?
예.
그거 아니여. 내가 가르쳐줄까 제대로?
아, 저 아파요. 아, 진짜 이대로 하면 너무 힘들어요. 하기도 자세를 잡기 어려워요. 이렇게 해가지고.
예.
아!
일주일에 5번, 6번을 2시간 동안 헬스장에서 중량으로 하고 있는데.
잘하고 있어.
민서야, 너도 해.
안 한 것보다 나아서.
민서야, 너도 해.
잘하고 있어.